오늘 오전 춘천에서 적 항공기를 요격하는 천궁 미사일이 오작동으로 발사되는 아찔한 사고가 있었습니다. 다행히 칠 킬로미터 상공에서 자폭해 인명피해는 없었는데요. 군은 정확한 사고 원인을 조사 중입니다. 유승진 기자입니다.
춘천 시내에서 육에서 칠 킬로미터 떨어진 대룡산 군부대에서 지대공 요격미사일 천궁이 발사된 건 오늘 오전 열 시 사십 분경. 정비하던 중 갑자기 수직 발사관에서 천궁 한 발이 굉음과 함께 하늘로 솟구친 겁니다. 표적을 찾지 못한 천궁은 칠 킬로미터 상공에서 스스로 폭발했습니다. 군은 비정상 발사 때 안전을 위해 자동 폭파되도록 설계돼 있다고 설명했습니다.
앞으로 쭉 와서 반듯이 와서 산에서 쭉쭉 와서 위로 올라가더라고요. 연기밖에 못 봤죠, 저희는. 소리 나갖고 한번 보니까.
공중에서 산산이 부서진 만큼 인명과 재산 피해는 발생하지 않았습니다. 한국형 패트리엇 미사일로 불리는 천궁은 적 항공기 격추용 중거리 지대공 유도무기로 최대 사거리가 사십 킬로미터에 이릅니다. 한 발당 가격은 십오억 원가량으로 지난 이천십육 년부터 실전 배치 중입니다. 군은 사고조사반을 꾸려 작동 실수인지 기체 결함인지 정확한 사고 원인을 파악할 계획입니다. Channel A News 유승진입니다.